경기도사회복지협의회 사회복지행정 큐 앤 에이 삼 편입니다. 저는 쉽게 배워 바로 쓰는 사회복지 글쓰기 저자 전안나 작가입니다. 오늘은 요약 발췌 업무용 글쓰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글쓰기 방법이 바로 요약 발췌입니다. 요약 발췌는 커다란 큰 내용을 주제별로 묶어서 생략하거나 특정 주제를 집중해서 글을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 대부분, 예를 들면 기안, 공문, 일지, 계획서, 평가서, 회의록 등을 작성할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요약과 발췌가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요약은 커다란 노란색 공을 작은 노란색 공으로 빼는 내용 없이 부피만 줄이는 것을 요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발췌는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고요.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에 맞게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각색이 들어가는 걸 발췌라고 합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를 빨리 잘 끝내기 위해서는 요약을 먼저 해야 될까요? 아니면 발췌를 먼저 해야 될까요? 둘 중에 발췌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만나는 클라이언트 분들께서는 우리가 물어보는 질문에 딱 맞는 대답만 해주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어보는 질문에 대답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배경 설명을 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복지관에 처음 오신 분에게 오늘 왜 오셨는지 여쭤봤더니 갑자기 삼십 년 전에 이사 온 이야기를 하시고요. 남편 욕을 하고 자녀 욕을 하고 그리고 이웃 사람들 이야기를 하다가 마지막에서야 오늘 내가 온 이유가 김치를 신청하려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이분과 삼십 분 동안 이야기를 했지만 이분이 한 말 중에서 핵심 내용, 결국 나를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가를 정리해보면 딱 한 줄입니다. 김치를 신청하고 싶다는 거죠. 그럴 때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과감히 삭제하시고 김치 신청 대장에 이분의 인적 사항만 남기면 간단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업무용 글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발췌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 요약을 해야 되는 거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비문학 글쓰기입니다. 문학 글쓰기라면 내 의견과 감정을 풍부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객관적인 사실과 정보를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의견과 감정을 배제하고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실제로 선생님들이 작성한 예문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생활이 어려워 보였다. 이 글은 의견과 감정에 가깝습니다. 이를 사실로 바꾸려면 김복자 팔십 년은 월 수입 이십칠만 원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표현하였다가 더 적절합니다.
아이는 반항적인 태도를 보였다. 이런 반항적이라는 단어에 작성하신 분의 감정이 느껴지죠? 이렇게 작성하면 안 되고요. 그 반항적인 태도가 무엇인지 말과 행동을 그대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홍길동 선생님은 큰 소리로 선생님이 뭔데 그래요? 라고 말을 하더니 문을 꽝 닫고 들어가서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았다가 사실에 가까운 기록입니다. 어르신이 자신이 옳다고 우기심도 의견입니다. 이를 사실로 바꾸려면 어르신이 프로그램 시간 외 다른 시간에 와서 자원봉사자에게 예약이 안 되었다고 언성을 높이며 욕을 했다가 더 사실에 가까운 기록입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문어체, 표준어, 보통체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아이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함이라고 작성을 하면 그렇게가 무엇인지는 그 아이하고 작성자만 알게 됩니다. 이 부분을 모르는 사람이 보더라도 이해가 되도록 아이에게 등원 시 신발을 신발장에 넣도록 했다 라고 작성해 주세요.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표준어로 작성해야 됩니다. 정구지가 아니라 부추라고 바꿔서 기록으로 남겨주세요. 마지막 업무용 글쓰기는 보통체로 작성해야 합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님자를 글로 남기지 않고요. 하셨다가 아니라 보통체, 하다, 했다, 함으로 작성을 합니다. 요약발췌 글쓰기를 할 때는 모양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개조식으로 번호를 붙여주시고요. 명사 나열식으로 딱딱하게 작성을 합니다. 서술어는 통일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업무용 글쓰기는 보통 명사로 끝내시거나 명사 뒤에 임, 이다, 입니다 등으로 작성하는데요. 한 개 문서에서 여러 가지 서술어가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요약 발췌 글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